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사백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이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마지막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마지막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오늘 작은 제목의 말씀에 보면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라는 작은 제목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고난은 세상을 이기는 귀한 사건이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건이었음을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제자들에게 내가 세상을 이기는 비결은 전쟁을 통해서 세상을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일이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참 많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많은 군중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왜 비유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야기하고 제자들에게도 가르침을 주고 있었을까요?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네 가지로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생활 속에서 평범한 진리에서 영적 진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은 비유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도 근심이 변하여 곧 기쁨이 된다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여 주셨습니다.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된다. 이걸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여인이 아이를 잉태하고 해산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해산은 고통의 순간이지만 아이가 태어남을 통해서 그 모든 고통을 잃어버린다, 잊어버리게 되고 기쁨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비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일상생활의 진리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영적인 진리로 우리들에게 또한 제자들에게 많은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게 하기 위해서 비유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야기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해되지 않는다면, 그것을 쉽게 설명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까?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게 하기 위해서 비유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모습의 방법을 택하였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바로 내가 알아듣기 쉬웠을 때 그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고 이해되어질 때 그 말씀을 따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비유의 방법을 동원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바로 성도들에게 진정한 진리를 가르쳐주고 불신자들에게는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비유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듣고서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삼 년 동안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비유를 통해서 분명히 알아듣기는 쉬운 것 같은데 그것을 영적으로 해석하거나 또한 삶의 지혜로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방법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시는 것은 불신자들에게는 참 진리를 가리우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요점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된다라는 그 말씀, 사실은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고 이해되지 않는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인이 해산하는 과정을 통해서 처음에는 그 고통 가운데 근심하지만 아이를 낳고 나면 기쁨이 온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또한 요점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방법으로 이러한 효과를 가지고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삼 년의 공생애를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지만 이 모든 비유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더 이상 비유로 이야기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바로 때가 이르면 다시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겠다라는 것은 사실 그때가 어느 때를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직전까지는 계속해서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말하지 않겠다라는 것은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이야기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하나하나 기억할 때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성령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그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기에 더 이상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지 아니하셔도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바로 그 성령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내주하는 그런 경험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라고 한다면 더 이상 예수님이 비유로서 가리우거나 또한 쉽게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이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에게는 비유로 이야기를 했지만 오순절 강림의 사건에 너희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그 순간부터는 더 이상 비유로 가리우거나 또한 은밀하게 이야기하지 않고 진리를 밝히 깨달아 알 수 있게 해주시겠다라고 예수님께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십육 절의 말씀은 하늘의 문이 열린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던가요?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참 많이 합니다. 기도의 간구도 기도의 제목도 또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기도라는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 결국에는 마지막 종결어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말씀으로 기도를 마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받은 제자이기에 바로 예수님은 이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문이 열렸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미 하늘의 문이 열린 그 상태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그 모든 기도의 간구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어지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며 기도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었음을 예수님은 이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제사장을 통해서 그들이 지었던 모든 죄를 어떤 중보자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제사장과 제사장, 레위인들, 그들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유대인들에게 이제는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하나님께 직접 전달되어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비로소 하늘의 문이 열렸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쁜 일일까요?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 모세라는 민족의 리더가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의 예명 가운데 하나님을 직접 보았고 대면하고 이야기했던 사람이 모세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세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고 하나님과 직접 이야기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기에 더욱 축복받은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나의 이름으로 기도한 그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비로소 이제는 하늘의 문이 닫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문이 예수님을 통해서 밝게 열렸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내가 아버지께서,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예수님의 사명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은 아버지의 계획과 아버지의 어떤 섭리에 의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 십자가라는 수난을 앞에 두고 있지만 그것을 잘 감당하고 결국에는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되돌아가겠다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예수님의 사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제서야 삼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겠다라고 제자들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우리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제자들의 믿음의 고백이고 신앙의 고백입니다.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결국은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하는 것은 많은 제자들이 그리고 이 글을 읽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 요한복음을 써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질문하는 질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이 질문은 우리가 항상 교회에 나올 때마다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시작인 것을, 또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인 것을 사도 요한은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예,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예수님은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라는 이 질문은 이제는 너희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느냐라는 그런 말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고백과 믿음의 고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시작되어진다라고 예수님은 가르쳐주고 있고, 또한 삼십일 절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라는 이 질문 가운데 삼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십니다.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평안함을 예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 앞에 어찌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주기 위해서 삼 년의 공생애를 함께 보내었지만 결국은 이제 비로소 너희가 깨달아 알고 믿게 되었기 때문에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 내가 보고 있는, 내가 느끼고 있는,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쁨과 평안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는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시는 귀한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담대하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겼던 것처럼 너희도 세상 가운데 환난 가운데 속하며 살아가지만 결국은 예수님처럼 승리하며 또한 우리의 영혼이 저 영원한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옮겨진다라고 예수님은 삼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함께할 때에 바로 삼십삼 절의 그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생겨난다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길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의지할 때 바로 담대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한 번 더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먼저 해야 될 질문, 이제 너희가 나를 믿느냐? 그 질문에 합당한 정답을 준비함으로써 오직 예수만을 의지할 때 세상 가운데 우리가 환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담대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은 바로 예수님께서 주신다라는 축복의 메시지가 삼십삼 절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의지하며 오직 예수만이 나의 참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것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셨으며, 또한 이 세상 가운데 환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 세상을 이기셨던 예수님의 그 길을 우리가 배우고 또한 우리가 익혔으므로 우리 또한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함께할 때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생겨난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그 신앙의 고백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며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대화하며 소통할 수 있는 귀한 하늘의 문이 열려 있사오니 하나님, 저희들 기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정한 도구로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또한 우리의 모든 인생이 환난과 고난의 인생이지만 담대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자인 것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이 시간 기도하는 기도의 힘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